자, 박서준 씨, 절제된 멜로.
네.
이걸 보여줄 수 있는 애틋한 장면이나 뭐 대사나.
그 썰이라고 하시는 게 혹시 뭐 에피소드나 이런 걸 말씀하시는 건가요?
그쵸? 혹시 촬영하면서 어떠셨는지.
사실 초반에 만나고 같이 만날 일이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. 그러다 보니까 계속 궁금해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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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마음들이 좀 많이 도움이 됐었던 것 같고요.
궁금하죠? 예.
결국에 만났을 때 보고 싶었다 소희야 뭐 이런 생각도 <laughs> 들었던 것 같고 많은 것들이 좀 그 상황적으로도 도움이 됐었던 것 같고요. 그리고 계속해서 많이 고민하고 촬영을 해야 되는 장면들을 하나씩 찍어 나가면서 쌓이는 감정들도 당연히 있었던 것 같고요. 그리고 상황이 주는 모든 것들이 그런 절제된 멜로가 표현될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너무 많았었기 때문에 그것을 잘 유려하게 표현만 잘하면 또 분위기는 다 만들어줬다고 생각을 하니까 그래서 그 상황 상황에 집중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.
사실 지금까지는 절제를 할 필요 없는 로맨스나 멜로를 선보였었는데 이번에는 굉장히 결이 다른 멜로예요.
네. 네.
그래서 느낌도 좀 남다를 것 같아요.
네, 결도 다르고. 네. 그리고 일단은 제가 같이 촬영을 하진 않지만 채옥이의 장면들을 봤을 때 그냥 눈빛에서부터 서사가 느껴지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항상 상대 배우를 믿고 가면 모든 것이 완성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번에도 역시나 저 역시도 많이 의지를 하면서 촬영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.
네. 우리 소희 씨는 어떠셨어요, 소감이?
이게 절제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어쨌든 채옥이랑 태상은 각자 지켜야 할 것들이 있기 때문에 절제될 수밖에 없고, 그리고 <laughs> 서준 선배님이 말씀했던 것처럼 되게 오랜만에 <laughs> 현장에서 보는 경우가 되게 많았기 때문에, 네, 그리고 볼 때마다 어디 다쳐 있고, 저는 뭐 어디 막 저도 어디 다쳐 있고
애틋해질 수밖에 없었겠어요. 예.
극 중에서요?
<laughs>
<laughs> 네.
극 중에서. 예.
예, 하다 보니까 절제를 하기 싫어도 절제가 될 수밖에 없는 <laughs> 그런 상황적인 것도 있었고요.
그리고 이게 단순히 여자와 남자의 그런 멜로를 떠나서 이 힘든 상황을 함께 극복해 나가는 그런 그 전우애 같은 느낌도 존재했었던 것 같아요.
그쵸.
그래서 너무 멜로에만 포커스를 맞춘다기보다는 이 상황을 같이 헤쳐나가는 태산과 채옥의 하나의 그런, 네, 네,
그쵸. 우정도 느낄 수 있고 거기서 오는 동료애도 느낄 수 있고 다양한 감정을 느낄 수 있는.
네, 그런 결로 봐주셨으면 좋겠어요.
예. 김해숙 씨, 최근에 정보석 씨와 멋진 멜로 연기를 선보여 주셨는데.